사십 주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일에 즈음하여 천구백팔십 년 오월 불법 계엄군에 맞서 홀연히 싸운 광주 민주항쟁이 있은 지 금년이 꼭 사십 년째 되는 해입니다. 이에 뉴질랜드 호남향우회에서는 사십 주년 오일팔 민주화 운동 국가기념일에 즈음하여 거룩하게 희생되신 민주영령들을 기리고 범교민 차원의 참민주화 정신을 확립하고자 교민 시 낭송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참여해주신 교민 여러분은 물론 해외동포 뉴질랜드 교민들의 오일팔 기념 시 낭송대회를 청취해 주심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등 황지우. 산, 절망의 산, 대가리를 밀어버린 민둥산, 벌거숭이산, 분노의 산, 사랑의 산, 침묵의 산, 함성의 산, 증인의 산, 죽음의 산, 부활의 산, 영생하는 산, 생의 산, 희생의 산, 숨가쁜 산, 치밀어 오르는 산, 갈망하는 산, 꿈꾸는 산, 꿈의 산, 그러나 현실의 산, 피의 산, 피투성이 산, 종교적인 산, 아, 너무나 너무나 폭발적인 산, 힘든 산, 힘센 산, 일어나는 산, 눈 뜬 산, 눈 뜨는 산, 새벽의 산, 희망의 산, 모두 모두 절정을 이루는 평등의 산, 평등한 산, 대지의 산, 우리를 감싸주는 격하게 넉넉하게 우리를 감싸주는 어머니.
우리는 보았다. 사람이 개 끌리듯 끌려가 죽어가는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그러나 신문에는 단 한 줄도 싣지 못했다. 이에 우리는 부끄러워 붓을 놓는다.
오월의 노래 문승현. 봄볕 내리는 날, 뜨거운 바람 부는 날, 붉은 꽃잎 져 흩어지고 꽃향기 머무는 날, 묘비 없는 죽음의 커다란 이름 들이오. 여기 죽지 않은 목숨에 이 노래 드리오. 사랑이여, 내 사랑이여. 이렇듯 봄이 가고 꽃 피고 지도록 멀리 오월의 하늘 끝에 꽃바람 다하도록 해 기우는 분수가에 스몄던 넋이 살아 앙천에 눈매 대뜨는 이 짙은 오월이여. 사랑이여, 내 사랑이여. 음.
목련이 진들 박용수. 목련이 지는 것을 슬퍼하지 말자. 피었다 지는 것이 목련뿐이랴. 기쁨으로 피어나 눈물로 지는 것이 어디 목련뿐이랴. 우리네 오월에는 목련보다 더 희고 정갈한 순백의 영혼들이 꽃잎처럼 떨어졌던 것을.
해마다 오월은 다시 오고 겨우내 얼어붙었던 이 땅에 봄이 오면 소리 없이 쓰러졌던 영혼들이 흰빛 꽃잎이 되어 우리네 가슴속에 또 하나의 목련을 피우는 것을. 그것은 기쁨처럼 환한 아침을 열던 설레임 꽃이 아니요. 오월의 슬픈 함성으로 한입 한입 떨어져 우리들의 가슴에 아픔으로 피어나는 순결한 꽃인 것을. 눈부신 흰빛으로 다시 피어 살아있는 사람을 부끄럽게 하고 마냥 푸른 하늘도 눈물 짓는 우리들 오월의 꽃이 아직도 애처로운 눈빛을 하는데 한낱 목련이 진들 무예 그리 슬프랴.
금남로의 사랑. 금남로는 사랑이었다. 내가 노래와 평화에 눈을 뜬 봄날의 언덕이었다. 사람들이 세월에 머리를 적시는 거리. 내가 사람이라는 사실을 처음으로 처음으로 알아낸 거리. 금남로는 연초록 강 언덕이었다. 달맞이꽃을 흔들며 나르는 물새들. 금남로의 사람들은 모두 입술이 젖어 있었다. 금남로의 사람들은 모두 발바닥에 흙이 묻어 있었다. 금남로의 사람들은 모두 보리피리를 불고 있었다. 어린애와 나란히 출렁이는 금남로, 어머니와 나란히 출렁이는 금남로, 아버지와 나란히 쟁기질하는 금남로, 할머니와 나란히 손자들을 등에 업는 금남로, 할아버지와 나란히 밤나무를 심는 금남로, 누이와 나란히 감꽃을 줍는 금남로. 금남로는 민들레와 나비떼들의 고향이었다. 그리움의 억세디 억센 끈질김이었다. 그래, 좋다. 금남로는 멀리 청산으로 가는 길이었다. 그래, 좋다. 금남로는 가까이 마을로 찾아가는 길. 금남로는 어머니의 젖가슴이었다. 우리가 한때 고개를 파묻고 울던 어머니의 하얀 가슴이었다.
무등산 서석대 이지담. 칠천만 년의 세월을 견딘 서석대도 처음 겪는 일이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금남로에서 죽어간 젊은 이름들 뼈를 깎아 제 갈비뼈에 끼워넣고 이거한다. 오래된 수첩에 기록하듯 오월의 피로 철쭉꽃을 피워낸다. 비만 오면 총성이 들린다며 귀를 막고 읊조리는 이름들, 겹겹 흉터 자국으로 절뚝거리는 수많은 얼굴들 갈피에 끼워 넣는다. 바람과 먹구름과 달빛까지도 여기에 이르러서는 신발을 벗고 잠시 묵념에 잠긴다. 군홧발 소리 잊지 말라는 듯.